그대로. 그러면 이제 하나님의 집에서 먼지가 된 분이 모든 피조물과 모든 교회의 머리다 이거죠. 시작이고 끝이고 절정이다 이거죠. 하나님은 누구냐? 태초, 이 태초를 불러온 분이에요. 더 어마어마해요. 하나님은 시작과 끝을 갖다가 창조한 분이다. 예수님을 창조한 분이다. 그럼 예수님은 누구냐? 하나님의 뜻을 실행하러 온 분이다 이거죠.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다 이러시거든요. 예수께서. 행하러 왔다. 그러면 하나님의 뜻이 행하러 온 분보다 앞선다 이거죠. 태초보다 앞선다 이거죠. 하나님의 뜻이 없으면 예수님은 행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숫자로 예수님은 타수아라고 그래가지고 9예요. 하나님은 뭐다? L인데 10이에요. 10. 예. 10이라고요, 바로. 예. 이게 9는 뭐다? 10을 실행하기 위해서 온 숫자다 이거죠. 하나님은 스스로 존재하지만 예수님은 뭐다? 하나님의 뜻이 없으면 존재치 못한다는 거죠. 예. 이게 엄격하게 구분해야 돼요. 예수님이 절대자고 태초며 시작이고 끝이지만 하나님의 뜻이 없으면은 행하지 못한다. 이게 뭐냐면 우리가 이 이름에, 이 성경은 다 이름들로 돼 있는데 이것도 하나하나가 이름인데 이름들로 돼 있는데 이름의 표를 갖다가 이마에 들어올렸다. 이마라는 건 뭐다? 자기 뜻을 앞세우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앞세워서 가는 삶이 이마에 들어올린 삶이다. 뭐 짐승의 표자가 뭐 666을 받으면은 뭐 어쩌고저쩌고 얘기하는데 그게 아니라 이마에 들어올린 삶을 갖다가 가장 정확히 표현한 게 겟세마네 기도다.
아멘.
그게 뭐냐면 내 뜻대로 하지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옵소서. 그러니까 아버지의 뜻을 앞세우는 삶이 이마에 들어올린 삶이다. 예, 이게 가장 아주 구체적으로 삶 속에서 녹아나야 돼요. 안개가 지면에서 올라오니까 지면을 적셨다. 이게 넓적다리를 받치는 거다. 예, 이게 레위기 때. 예. 그럼 이제 머리는 뭐다? 하나님의 집에서 먼지가 된 분이 누구다? 모든 피조물의 머리다. 이분이 그로 드러난다. 예. 예수님이란 말이죠, 이제. 예. 하나님의 집에서 먼지가 된 분이 모든 피조물, 모든 교회의 머리다. 이분이 그가 드러난다. 이 머리가, 이 하나님의 집에서 먼지가 된 이 로시, 머리가 그로 드러나면서 그가 창조했다가 된다, 이제. 그가 잘랐다. 그가 새겼다. 다 예수님이 다 아시는 거예요, 이제서부터. 예. 근데 태초에 그가 창조한 자들이 누구냐면 신들이란 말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를 신들이라 하지 않았느냐라고 나간다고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신학계에서는 이걸 어떻게 날조시켜놓냐면 이게 복수고 이게 단수니까 신들 그가 창조했다가 되니까 이 고민거리에 빠졌다고요, 이게. 복수는 복수로 받아야 되고 단수는 단수로 받아야 되는데 이게 이제 문법적으로 이제 고민거리에 빠지니까 언어 기술자들이 날조시켜 놓는 게 뭐냐면 이걸 이제 하나님으로 이제 둔갑시켜 놓는 거죠.
이제 이 장원복수, 이 거대한 가치를 나타내는 장원복수는 단수로 받는다. 그게 아니라 이 노아, 모세, 아브라함, 요한, 뭐 수많은 역사의 말씀을 받은 자들을 신들이라 하지 않았느냐. 수많은 신들이 지나갔는데 이 수많은 신들 속에서 오직 한 분인 예수님이 다 했다. 그래서 단수로 받는 거예요.
아멘.
예. 그러니까 모아, 노세, 아브라함, 이사야 수많은 역사의 선친들이 다 신들이었는데 이 신들 속에서 오직 이분이 다 했다. 예수님이 다 했다. 그게 단수로 받는다. 이 이제 괴테의 파우스트식으로 얘기하면은 천 개의 손을 부리는 하나의 정신이 다 했다. 예, 이게 중요하다고요. 예. 그러면 신들 속에서, 수많은 신들 속에서 구약의 수많은 신들이 이사야나 호세아나 그 다음에 모세 오경이나 수많은 신들이 두루마리 성경을 남겼지만 나를 가리켜서 얘기한 거 아니냐.
아멘. 할렐루야.
예, 구약 39권을 통해 나를 만나려면 모세와 선지자를 통해서 오라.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구약의 모든 성경의 모든 모든 그 본질이 뭐냐? 바로 나를 가리킨 거다. 예수님이 직접 얘기하신다고요. 나를 가리킨 거다. 그러니까 수많은 신들 속에서 수많은 신들이 얘기한 게 뭐다? 바로 그다. 그러니까 태초에 그가 창조한 자들이 신들이다. 하늘은 뭐다? 신들 속에서 그가 걸어간 발자취 기록이다 이거죠. 수많은 신들 속에서 오직 한 분이 걸어갔다 이거죠. 신들 속 예수님이 걸어간 거예요. 수많은 신들 속에서 한 분이 걸어간 발자취 기록이다. 이 발자취 기록이 두루마리 같이 말리는 하늘이다. 이 두루마리 같이 말리는 하늘이 이미 땅 안에 다 창조돼 있다. 뭐로 그걸 얘기하냐? 칼 완료태예요. 이미 끝났어요. 우리 안에 다 창조돼 있어요.
아멘.
우리 안에 다 먹어져 있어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현대 기독교가 뭐 먹었냐 안 먹었냐 자꾸 얘기하는데 이미 강제로 먹여져 있어요.
아멘.
배 밑창에, 깊음 아래, 궁창 아래, 궁창 아래, 궁창 위에 물이 들어가 있다고요 이미. 예. 그러니까 창세기 1장 2절에서 이제 이거 지울 시간이 없으니까 창세기 1장 2절 곧바로 넘어가자고요. 예. 땅이 혼돈하고, 근데 빼하 아레츠가 나온단 말이죠. 빼하 아레츠가 나와요. 이 접속사 연계형으로 들어온단 말이죠. 그거는 뭐냐? 이미 완성된 땅이 뭐다 탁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제 이 성경이 자꾸 자꾸 인간적인 번역을 하는데 이 땅이 혼돈이란 건 뭐다? 하나님의 문이다. 그럼 혼돈은 뭐다? 뒷단어가 설명하면서 나간다. 희순법, 영순법, 한순법이 있어가지고 이게 번역의 마지막 단계다 이거죠. 그럼 땅이 혼돈한 건 뭐다? 허무로 가기 위한 문이다 이거죠. 공허. 이 허무예요, 허무. 허무. 내 생각과 의지가 없는 거예요. 이게 와 빈들이라고요. 요한의 목이 쟁반 위에 올라갔나이다. 딱 그러니까 다음 문장이 뭐예요?
예수께서 빈들에 서심에 딱 나온다고요. 한글 성경에서도. 그 뒷문장이 앞문장을 설명하면서 나가는 거예요. 요한의 목이 창세기 1장에 10번의 하나님 가라사대의 쟁반 위에 올라갔다 이거죠. 그래서 예수님의 머리로 교체됐다 이거죠. 그러니까 곧바로 빈들이 나와요. 예수께서 빈들에 서심에 딱 나온다고요. 이 문장이 굉장히 중요한 거고, 땅이 혼돈하고 하면은 뭐다? 공허로 가기 위한 문이다. 공허로 가면 흑암이 나오는데 이 흑암은 뭐다? 빛을 채우기 위한 마음의 공간이다. 예, 흑암이 빛을 채우기 위한 마음의 공간이에요. 그러니까 시편 139편 12절에서 뭐라 그래요? 흑암과 빛이 같다. 예수께서 그렇게 얘기하신다고. 흑암과 빛이 같다. 근데 이거는 예수님은 흑암과 다 완료된 분이기 때문에 흑암과 빛이 같은데 우리는 일곱 날을 통과해야지 같아진다고요. 우리는 피조물이기 때문에. 그러면 땅이 혼돈하는 건 뭐다? 비우기 위한 문이다. 그럼 비면은 흑암이 되는데 흑암은 빛을 채우기 위한 마음의 공간이다. 빛을 채우니까 깊은 밑에 있던 66권, 원래 깊은 밑에 있었다고요. 요나가 배 밑창으로 들어간단 말이죠. 깊은 밑에 있던 66권이 깊은 위로 들어올려진다. 깊은 위로 들어올려진다 이거죠. 이 두루마리 같이 말리는 하늘이 깊은 위로 들어올려지니까 다음 문장이 뭐다? 성령이 곧바로 나와요. 예. 그럼 뭐다? 하늘같이 말리는 두루마리로부터 성령은 나오는 거예요. 예. 그럼 깊은 위에 세 가지 속성이 뭐다? 혼돈과 공허와 흑암이다. 이거 오해하지 마세요. 교육을 안 받으면 혼돈이고 그냥 인생 황무한 거고 그 다음에 무지덩어리로 죽는 거예요. 제가 얘기 드리는 건 뭐냐면 하나님의 완전한 뜻을 지금 제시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완전한 뜻을 제가 제시를 못하면은 뭘 표대로 삼아서 신앙을 정진할 거냐 이거죠. 예. 그러니까 혼돈은 뭐다? 비움의 문이다. 비면은 곧바로 흑암이 나오는데 흑암은 빛을 채우기 위한 마음의 공간이다. 그럼 깊은 밑에 있던 66권이 깊은 위로 들어올려진다. 그러면 이게 깊은 밑에 있던 이 깊은 밑에 있던 66권의 두루마리가 깊은 위로 들어올려지니까 이 자를 누구라고 그랬다? 비느하스라고 그랬다. 예. 이 비느하스가 누구다? 흑인이다. 이 자를 흑인이라고 그런다. 예. 흑인은 뭐다? 깊은 밑에 있던 흑암이 그 깊은 밑에 있던 66권이 깊은 위로 들어올려진 존재 가치를 흑인이라고 한다. 그러면 이제 깊은 위에로 들어올려지니까 성령이 나온다 이거죠. 성령이 하나님의 신이 수면에 운행했다. 우리 자아의 수면을 품고 있다. 운행했다. 품고 있다. 다음 문장이 설명해 나가요. 왜 품고 있을까요? 하나님 가라사대에 빛이 있으라라고 선포해요. 근데 방주는, 존재의 방주는 뭐로 만든다? 이 간들로 만들어갔다. 간들로 막고 이렇게 표현했어요. 이 한글 성경으로. 이 막고가 아사예요. 이 아사가 뭐냐면 존재의 방주는 뭐로 만든다? 4000년 전에 나무 상자 생각하지 마시고 존재의 방주는 뭐로 만든다? 이 간들로 만들어간다. 너와 나의 만남의 간 속에서 우리는 이루어져 간다. 그러니까 어떻게 된다? 내가 단점을 안 고치고 어느 직장에 취직했으면은 라반을 만나게 된단 말이에요. 라반. 예. 이 라반을 만나게 되는데 표백시키는 자를 만나게 되는데 자기를 괴롭히는 자를 만나게 된단 말이죠. 자기를 괴롭히는 자를 만나게 되는데 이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 리브가가 아브라함의 늙은 종과 약대들에게 물을 갖다가 공급한단 말이죠. 이게 뭐냐면 말씀을 받은 자는 반드시 하나님께 응답을 해야 된단 말이죠. 리브가처럼. 예, 리브가처럼 응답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응답하냐면 유다왕 요시야의 16대 왕 요시야의 아들이 4명 있었는데 시드기야가 림나 땅에서 두 눈이 뽑힌다. 근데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은 왜 두 눈이 뽑힐까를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 완전체를 얘기해야 될 거 아니에요. 사람은 자기가 보고 싶은 것만 보는 그 두 눈이 뽑혀나가는 거다. 그럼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은 사랑인데 시드기야의 입장에서 보면 이거 왜 내 두 눈이 이렇게 뽑힐 수밖에 없냐. 내 아들이 그리고 왜 내가 보는 앞에서 죽을 수밖에 없냐. 이 리브가가 아브라함의 늙은 종과 약대들에게도 물을 공급할 정도의 단계는 뭐다? 궁창이 하늘에 가닿은 단계에서 지금 하나님께 응답의 물이 나와야 된단 말이죠. 그게 뭐다? 이순신 장군에게 도요토미 히데요시에게 가서 배우라 그러면은 이순신 장군이 배웠겠냐고요, 과연. 그러나 그 속에서도 우리는 배워야 될 게 있고 이순할 게 있단 말이죠. 이스마엘 단계에서. 예, 이스마엘 단계에서 이순할 게 있다. 그럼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다가오는 건 뭐다? 궁창이 하늘이 된 단계에서의 이순을 바란다 이거죠. 귀에 할례를 준 단계를 바란다. 그러면 이순신 장군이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하수가 입에서부터 나오는 교훈을 갖다가 이순신 장군이 이순할 수 있겠냐고 과연. 그 불같은 양반이. 절대 그렇지 않을 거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바라는 건 뭐다? 두 눈이 뽑히는 그 순간까지도 하나님의 완전한 깊은 뜻을 갖다가 우리는 떠낼 수 있어야 된다. 이게 중요하다고, 이게. 우리가 원하는 방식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오질 않는다는 거죠. 역사는 개인의 역사든 집단의 역사든. 내가 가장 납득하기 힘들고 가장 내가 하나님이 이거 이순신 장군이 하늘이여 어찌 어질지를 못하시나이까라고 그 하늘을 원망할 정도의 그 순간에 하나님의 이 깊은 사랑이 다가오는 걸 갖다가 볼 수 있어야 되고 우리는 들을 수 있어야 된다 이거죠. 그러려면은 이 빛이 있으라고 그러는데 이 빛이 사도 바울이 다메섹 노정을 걷다가 둔재가 천재가 되는 게 아니란 말이죠. 이게 시간과 용과 라일라를 통과하면서 우리는 낮과 밤을 통과하면서 우리는 무지가 깨달아져 가는 거다. 이 밤이 역경과 고난이고 이게 낮이 뭐냐면 시간 아니에요. 말씀의 빛을 깨닫기 위해서는 시간이 필요했고 내 무지를 어둠을 밤이라고 했다. 내 무지를 깨닫기 위해서는 역경과 고난이 필요했는데 이 밤 속에 복이 숨어 있다. 이 역경과 고난 속에 환난 속에서도 복을 볼 줄 아는 이 긍정적인 이 정신의 날개를 가진 공중의 새가 돼야 된다 이거죠, 우리가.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게 뭐다? 빛이 있으라고 딱 치는데 어떻게 치냐면, 내가 말씀 공부 열심히 하고 싶습니다 그러면은 말씀하는 선생님 갖다 붙인다.
아멘. 할렐루야.
내가 위장병이 있습니다라고 입에서 이 하수가에서 고백을 하면 마음속에서 있는 하나님이 위장병 잘 고치는 의사 갖다 붙인다.
할렐루야.
이게 간들의 역사란 말이죠, 이게. 그래서 우리는 만남 속에서 우리는 존재의 방주가 완성되어 간다. 어떻게 완성되어 간다? 144km로 완성되어 간다. 이제 요한계시록에서 하나님의 일백의 뜨락에서 동침이 완성되는 거예요, 이게. 사의 날이 완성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백의 뜨락에서 4인 동침의 이 동침, 하나님과 완전히 동침해 가는 게 완성된다. 예, 이게 144큐빗이다. 예. 그러니까 여기서 오늘 좀 짧게 얘기하지만 이 빛이 있으라 하고 할 때, 빛이 있었다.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다. 빛이 있을 것이다라고 사람을 막 갖다 붙여가지고 하니까, 이거 안에 있던 거네. 이미 다 창조돼 있던 거네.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던 거네. 이 좋았다가 뭐냐면 키토브란 말이죠. 바로 키토브. 이게 지혜의 정금이기 때문이라는 거죠. 지혜의 정금이기 때문이다. 이 지혜의 정금이기 때문이다가 바로 한글 성경으로 좋았더라로 나왔단 말이죠. 좋았더라. 그럼 이 다음 단어가 뭐예요? 빛과 어둠을 나누는 거예요. 이 키토브가 빛과 어둠을 나눠버린다는 거죠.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가 빛과 어둠을 나눠버린다. 자아의 수면을 품고 있는 상태에서 빛과 어둠을 나누니까 노아의 홍수가 예고되는 거다. 하나님을 아는 지혜의 물은 승하고 무지한 물은 사살돼 버린다 이거죠. 예. 노아의 홍수 때 하나님이 뭐라 그러냐면 내가 너희들 지면 위에 있는 물을 갖다가 사살시켜버렸다고 얘기한다고요. 원판 성경에서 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을 아는 지혜의 물이 우리 땅에, 우리 마음 땅에 어디까지 덮인다? 창세기 13장 10절에서 요단에서 소알까지 가장 낮아진 마음자리에서부터 점이 된 마음자리까지 덮인다. 이 이자를 누구라 그랬다? 떡개의 완성이 큰 물고기라 그런다. 요단에서 소알까지 하나님을 아는 지혜의 물이 창일한 자, 이자를 큰 물고기라 그런다. 예. 그래서 이 여섯째 날에 나와요. 이제 큰 물고기가. 오늘 여기 잠깐 하고 이제 또 뭐, 예, 시간 허락되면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오후에 또
예.
기도하시죠.
예, 예. 제가 오늘 그 짧게 강의한 이것이 그 원래 우리 그 깊은 말에 66권의 두루마리가 다 창조돼 있는데, 그래서 욥선친이 깊은 물속을 걸어다녀 봤었느냐라고 욥선친이 말씀하시는 그것을 우리가 마음판에 새겨서 이거를 어깨에 들어올리고 리브가처럼 그 책임지는 자세에 들어올리고 이마에 들어올려서 내 생각을 10도를 뒤로 물러가게 하는 이 시대의 신앙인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항상 사탄은 자기 생각이니 자기 생각이 하나님의 뜻에 앞으로 나가게 되면 곧바로 7년 기근이 들어오니 저희들이 항상 긴장해서 하나님의 뜻이 앞서, 하나님의 뜻이 내 생각보다 내 의지보다 항상 앞서서 걸어가는 이름의 표를 이마에 들어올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거룩하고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너무 감사합니다. 짤막한. <laughs>